자, 2번에 보면 이거는 되게 쉬워. 그러니까 우리가 방정식에서 부등식으로 넘어왔으니까 인수분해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잖아. 그래서 x 마이너스 1에다가 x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다. 그래프를 그려서 시각화를 해주면 y는 0이 있고 여기가 1이고 여기가 3이잖아. 0보다 작다라는 건 밑에 있는 걸 채택하라고 했지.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정답이라서 x가 1보다 크고 x가 3보다 작다가 정답이 되는 거고. 그리고 2번에 봅시다. 이번에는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보다 양수가 좋아서 양변에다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부등호항이 바뀌어요. 부등호항이 바뀌면 0보다 크다가 되는 거고, 여기 2에다가 2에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얘는 x-2의 제곱이 0보다 크다야. 그러면 그래프를 그려보면 0보다 큰 것만 채택을 해야 돼. 여기 2가 되는 거고. 근데 0보다 큰 거는 2는 0이잖아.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2 빼고 2 빼고 여기 전체가 되겠지. 2 빼고 x는 2를 제외한 모든 실수가 바로 정답이 되겠다라는 거고. 자, 그 다음에 3번에는 자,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보다 양수가 좋아서 다 이쪽으로 넘길게. 다 이쪽으로 이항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 0보다 작거나 같다야. 이거 잘 봐야 돼. 이거 보면은 얘네가 인수분해가 안 되지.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그래프를 그려봐. 그래프를 그리면 얘 완전 제곱식을 만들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1에다 플러스 3이잖아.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1의 제곱에다 플러스 2가 되는 거잖아. 몇 컴마 몇을 꼭지점으로 가져? 1,1을 꼭지점으로 가져. 여기에 1,1을 꼭지점으로 가져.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이잖아. 여기가 1,2예요. 1,2. 근데 그러면 우리가 문제에서 물어본 건 0보다 작거나 같은 걸 원하는 거 아니야? 근데 0보다 작거나 같으면 여기 있어야 되는데 파란색 부분에 그 그래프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래서 여기는 해가 없다가 정답이에요. 해가 없다. 알겠죠? 이렇게 풀어주면 되고 밑에는 풀어보세요. 자, 얘도 쉬워요. 원래 10만 원에 팔면은 100대가 판매됐대. 원래 그러면 심플하게 10 곱하기 100을 하면 판매 금액이 나오는 건데 만 원을 인상, 그러니까 X만 원을 인상을 했고 10만 원에서 그랬더니 판매량이 4x만큼 줄어들었대. 근데 판매액이 1200만 원 이상이어야 된다고. 그래서 이렇게 식이 세워지고 요걸 풀면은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죠. 이거는 뭐 쉬우니까 넘어갈게요. 자, 2차 부등식의 해의 조건인데 이것도 봐봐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여기 봐봐. 마이너스 3하고 2. 얘를 만약에 2차 방정식이라고 얘기하면 마이너스 3하고 2를 근으로 가지고 있으면 식을 어떻게 만들었어? 최고차항 계수가 1이면 이거의 계수가 1이면 만약에 그냥 x 플러스 3에다가 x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썼다고. 근데 이게 방정식이 아니라 작다잖아. 그러니까 사이값이잖아. 사이값이면 뭐라고 얘기했어? 0보다 작다라고 했지. 그래서 얘가 정답이에요. 그래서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6이 0보다 작다. 얘가 바로 정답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벌어진 값은 크다라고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얘는 x 플러스 1하고 x 마이너스 4를 근으로 갖고 0보다 크다가 되겠지. 그래서 벌어진 값은 크다가 된다라는 거지. 알겠지? 자, 그 다음에 1번 봅시다. 꼼꼼하게 보면 돼요. 자, 여기서 먼저 봐야 될 건 요 포인트예요.
부등호. 자, 작다면 사이값이라고 했는데 지금 해를 구해봤더니 벌어진 값이 나왔잖아. 그럼 여기서 a의 부호가 뭐야? A의 부호가 음수라는 걸 알 수 있겠지. 그럼 요거를 토대로 해를 구하면 x 플러스 2에다가 x 마이너스 1이 벌어진 값이니까 0보다 크다가 되겠지. 근데 여기에 양변에다가 a를 곱하면 당연히 부호가 어떻게 돼요? 반대가 되겠죠. A가 음수라고 얘기했으니까. 양변에다 a를 곱하면 부등호의 반대가 돼요. 자, 그럼 얘 전개를 하게 되면 자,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가 되고 여기에다가 a를 곱하면 ax제곱 그리고 플러스 ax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가 얘가 되는 거야. 그럼 a는 몇이야? A는 마이너스 2가 되고 a가 마이너스 2니까 그리고 b 값은 이거 a가 왜 안 붙었지? 그래서 여기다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4가 되고 그럼 b는 마이너스 4가 되겠지. 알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봅시다. 여기도 자, 작거나 같다 했고 사이값이 나왔네. 그럼 a의 부호가 뭐야? 그대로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x 플러스 3에다가 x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지. 그리고 여기다 a를 곱해도 부등호가 바뀌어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자, 그래서 얘 전개를 하게 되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6이 여기 a가 이렇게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고 얘 전개하면 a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6a가 0보다 작거나 같아요. 자, 근데 그러면 문제에서 주어진 식이랑 지금 요 식이랑 요 식이랑은 동일한 거죠. 그러면은 b는 a가 되겠고 c는 마이너스 6a가 돼요. A는 0보다 크고요. 그럼 그대로 여기다 집어넣게 되면은 마이너스 6a, 마이너스 6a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a가 0보다 크거나 같다. A가 양수이기 때문에 양변에다 a를 날려도 부등호가 안 바뀌어요. 자, 그리고 최고차항에서 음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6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인수분해가 되죠. 인수분해가 6하고 1하고 2하고, 잠깐만요. 인수분해가 뭐가 잘못됐는데, 잠깐만. B값이, 인수분해 잘못했어요. 미안해요. 여기 보면은 여기가 플러스예요. 여기가 플러스니까 여기 5가 되고 여기 5가 되고 미안해요. 여기 5a가 되죠. 그래서 여기 5가 되죠. 쏘리. 그래서 1하고 1하고 6하고 1하고 1하고 마이너스에다가 잠깐만 뒤에 부분이 잘못됐다. 여기 플러스 6이죠. 쏘리. 얘도 플러스 6이네요. 그죠? 다시 해볼게요. 다시, 쏘리. 다시 해봅시다. 다시 보면은 x 플러스 3에다가 x 플러스 2가 돼요. 제가 아까 이걸 잘못 썼어요. 0보다 작거나 같고 a 값은 양수고. 그럼 전개하면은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6이고요. Ax제곱 플러스 5ax 플러스 6a가 되죠. 그리고 b 값이 5a가 되고 그럼 c 값은 6a가 되죠. 그대로 집어넣으면 6ax제곱 플러스 5ax 마이너스 a가 0보다 크거나 같다. A를 날려주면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인수분해하면 1하고 6하고 1하고 1이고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1하고 플러스 6 하면 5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x 플러스 1에다가 6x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죠. 자, 그래서 x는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크다가 정답이 되겠죠. 알겠죠? 5월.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이거 되게 중요해. 이건 고3 때까지 정말 많이 나오는 건데 정말 중요한 겁니다. 자, 얘네는 x에다가 뭘 집어넣어도 무조건 0보다 무조건 커야 돼. 그러면 이게 왼쪽에 있는 아래로 볼록인 함수가 y는 0보다 무조건 커야 된다고. 그럼 그림이 딱 이렇게 생겨야 되잖아. 그래서 x에다 뭘 집어넣어도 0보다 클 거 아니야. 그러면은 만나는 교점이 없네. 만나는 교점이 없으면 실근이 없다는 소리죠. 실근이 없으면 판디가 0보다 작다가 되겠죠. 자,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작다. 그래서 a제곱이 16보다 작다. 그럼 a는 마이너스 4부터 4까지가 되겠죠. 이렇게 정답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x에다 뭘 집어넣어도 무조건 0보다 커야 돼요. 그러면 얘가 위로 볼록이면, 이 친구가 만약에 위로 볼록이면 언젠간 x축 밑으로 그려질 거 아니야. 그러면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x축 밑으로 그림이 그려지면 안 돼. 그럼 얘는 무조건 아래로 볼록이어야 되고, 얘는 무조건 아래로 볼록이어야 되고, 아래로 볼록인 이차 함수가 y는 0보다 커야 되니까 만나는 교점이 없죠. 만나는 교점이 없으면 실근이 없다는 소리고, 실근이 없으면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가 되겠죠. 자, 짝수 판별식을 쓰면 b'제곱 마이너스 ac니까 짝수 판별식. 자, b'제곱 마이너스 ac. 얘가 0보다 작다가 되겠고, a로 묶어주면 a-5가 0보다 작다가 되겠고, a는 0부터 5까지가 정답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림을 잘 생각해주면 돼요. 그림을. 자, 넘어갈게요. 이것도 잘 들어야 돼. 이번에는 모든 실수가 아니라 그냥 해를 가지면 돼요. 해를. 해만 가지면 돼. 해만 가지면 돼서, 그러니까 x축보다 위에 그림이 그려지면 돼요. 그러면 a가 0보다 클 때하고 a가 0보다 클 때는 봐봐. 아래로 볼록이잖아. 아래로 볼록이니까 x축이 어디 있든 간에 무조건 x축 위로 그림이 그려지죠. 그래서 얘는 무조건 성립. 무조건 성립. 자, 그 다음에 a가 0일 때도 한번 볼까요? A가 0일 때 보면은 a가 0일 때 이렇게 이렇게 쳐지죠. 그럼 마이너스 3이 0보다 크다라는 말은 틀리죠. 그래서 a가 0일 때 안 돼. 자, 이제 위로 볼록일 때 봅시다. X축보다 위에 그림이 그려져야 돼요. 자, A가 0보다 작으면 위로 볼록이야. 근데 내가 X축보다 위에 그림이 그려져야 된다고 했잖아. 그럼 그림이 이렇게 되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내가 필요한 건 어디 필요해? 여기 초록색 부분에 그림이 그려져야 돼. 그러면 무조건. 그럼 0보다 커야 되니까 이 위로 볼록인 함수가 어떻게 그려져야 돼? 이렇게 그려져야 돼. 그러니까 그래야지만 여기 0보다 큰 구간이 존재할 거 아니야. 그럼 몇 점에서 만나야 돼? 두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두 점, 2차 방정식이 2차 함수가 두 점에서 만난다라는 건 판디가 0보다 큰 거죠. 그래서 판디가 0보다 크면, 자, 짝수 판별식을 쓰면은 b' 제곱 마이너스 ac. 자, 절반의 b' 제곱 마이너스 ac 하면은 3a가 0보다 크다. 그럼 a를 묶어주면은 a 플러스 3이 0보다 크다.
그럼 a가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크다가 되겠죠. 이렇게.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크다. 그래서 봐봐. 근데 이거 마지막에 잘해줘야 돼. 봐봐. 내가 해를 구해봤더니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크다가 나왔지. 근데 문제에서 a가 0보다 작은 것만 봐달라고 했으니까 a가 0보다 작은 것만 봐달라고 했으니까 겹치는 범위가 여기가 되죠. 그래서 얘만 정답이에요. 얘만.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3보다 작다만 정답이고, 그리고 아까 파란색도 정답이었죠. 그래서 이게 두 개가 정답이에요. 최종적으로 a가 0보다 크고 a가 마이너스 3보다 작다가 정답이에요. 알겠죠? 어려워. 꼼꼼하게 해줘야 돼. 자, 이번에는 해를 갖지 않아야 된대요. 해를 갖지 않는다라는 건 X축보다 위에 그림이 그려지면 안 돼. 그러면 반대로 모순으로 0보다 작거나 같은 게 성립이 되면 해를 갖지 않겠죠. 그러니까 얘를 성립하게 만들어야 돼. 그러면 얘를 성립하게 만들면은 잘 봐봐. 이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얘가 성립이 되면 돼. 그러면 생각을 해봐요. 얘가 뭘 해도 X축 밑에만 그림이 그려져야 돼. X축 밑에만 그림이 그려지려면 X축이 여기 있고, 당연히 아래로 볼록이면은 위로 꽂혀. 위로 꽂히면 안 된다니까. 그러면 얘네는 무조건 위로 볼록이고 만나는 교점이 없어야 돼. 그리고 만나도 돼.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가지 그림이 가능하겠지. 그럼 만나는 교점이 없네. 실근이 없죠. 판디가 0보다 어때요? 작아요. 한 점에선 만나도 돼. 그리고 판디가 0보다 작거나 같다가 정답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친구도 b'제곱 마이너스 ac 하면은, 자, 절반의 제곱하니까 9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a에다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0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럼 전개하면 9에다가 플러스 a제곱 플러스 10a가 0보다 작거나 같고 1하고 9하고 플러스하고 플러스가 돼서 a가 마이너스 9부터 마이너스 1까지가 정답이 되는 거예요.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직접 설명도 해줄 거고 꼼꼼하게 다시 한번 보세요. 이 밑에 문제 풀어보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쉬워요. 요거는 좀 쉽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봐봐요. 여기 부분에서만 x축보다 크면 돼요. 근데 여기 부분이 어디 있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얘 봐봐. 꼭지점 x값을 한번 구해볼게요. 꼭지점 x값이 3이죠. 3. 꼭지점 x값이 3이에요. 3. 그러면 3이 0과 5 사이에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0은 여기 있을 거고 5는 두 칸 떨어져 있을 거니까, 그러니까 핑크색 부분만 x축보다 어떻게 되면 돼요? X축보다 위에 떠 있으면 돼요. X축보다. 그럼 핑크색 중에 제일 낮은 게 누구야? 누굴 집어넣은 거야? X에다가. X에다 3을 집어넣은 거지. 그래서 X에다 여기다 3을 집어넣게 되면은 9 마이너스 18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7이 얘가 0보다 크면 돼. 그러니까 제일 낮은 애만 X축보다 위에 있으면 되는 거잖아. 자, 그러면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9 a제곱이 16보다 크다. 그럼 a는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크다. 이렇게 정답이 나오게 되겠죠.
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봐봐요. 여기는 방금 1번처럼 풀려고 하니 꼭지점 x값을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근데 여기서는 항상 x축보다 밑에 그림이 그려져야 돼. 항상. 그러니까 봐봐. 그러니까 요 그림이야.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3a 마이너스 27이 0보다 작거나 같아요. 근데 얘는 꼭지점 x값을 모른다니까? 꼭지점 x값이 2분의 a야. 미지수잖아. 모르잖아. 근데 마이너스 3하고 0은요. 대략적으로 여기 있을 텐데 여기 핑크색은 무조건 x축보다 밑에 있어야 돼. 그러니까 딱 이 그림 x축보다 밑에 있어야 돼. 그럼 딱 이 그림을 만족시키면 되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3을 집어넣었을 때 무조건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그죠? 여기까지. 무조건 밑에 있어야 되니까. 그리고 0을 집어넣었을 때도 무조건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9 플러스 3a 플러스 3a 마이너스 27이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6a가 마이너스 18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a는 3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다 0 집어넣으면 3a 마이너스 27이 0보다 작거나 같아서 a는 9보다 작거나 같아요. 동시에 만족시키는 게 정답이에요. A는 3보다 작거나 같다. A는 9보다 작거나 같다. 겹치는 범위가 어디예요? 여기. 얘가 정답이 되겠죠. 알겠죠? 여기까지 먼저 하고 제가 뒤에 또 풀어드릴게요.